사료를 자, 사료답게. 자, 반갑습니다. 사료읽어주는남자TV 렌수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허위 및 과장 광고와 속기 쉬운 사료 표기에 대하여 긴급하게 편성하였습니다. 저번 주죠, 모 동물병원에서 급하게 전화가 왔습니다. 식이 알러지로 인하여 일 년간 치료받던 아이가 치료 후에 더 이상 방문을 하지 않다가 당일 방문했는데 상태가 더 안 좋아서 왔다는 겁니다. 이유인즉슨 기존의 모 회사의 알러지 사료를 급여하다가 나아지는 것 같으니까 더 이상 병원에 방문하지 않고 인터넷에서 사료를 사서 먹였는데 치료 전보다 더 상태가 악화되었다는 내용입니다. 해서 저한테 전화로 사료 분석을 요청하셨고 확인 결과 예, 이런 사료 정말 오랜만에 봤습니다. 인터넷에는 무슨 광고는 여자 연예인 끌어다가 기호성 대박에 뭔 좋은 미사여구는 다 갖다 붙여놨습니다만은 성분표를 보자마자 왜 식이 알러지가 터졌는지 알 수 있는 헛웃음만 나오는 성분이었습니다. 사진을 보시겠습니다. 성분표를 보시면은 일 성분 곡류, 예, 무슨 곡류인지 명확히 밝히고 있지 않습니다. 곡류라 하면 쌀, 보리, 조, 수수 전체가 곡류로 들어가죠. 이 성분 보시면은 계분입니다. 보통 사료관리법에 의거하여 닭고기를 썼으면 계육분으로 표기하여야 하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데 계분이라는 표기는 추측이지만 렌더링일 가능성이 매우 커 보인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삼 성분 역시 방류, 사 성분은 강피류입니다. 말 그대로 이 성분 빼고 일, 삼, 사 성분이 무엇을 사용했는지 알 수 없는 표기입니다. 이것이 어떠한 문제를 일으키냐면은 요새는 보호자분들이 알러지 검사를 많이들 하십니다. 그런데 그런 그래프를 보시면은 같은 단백질원이나 같은 카테고리의 원료에도 반응도가 다릅니다. 잠시 이 알러지 표를 보시고 가겠습니다. 생선류에 보시면은 들쭉날쭉 원료별로 다 다르죠. 이런 걸 보면서 성분을 피해서 가야 되는데 무슨 무슨 류라고 되면은 걸러낼 수가 없는 겁니다. 그리고 가장 화나는 부분이 가수분해 연어 함유라고 대문짝만하게 적어놓고 성분표에 칠 성분도 아니고 십칠 성분에 들어가 있습니다. 사료 성분표에서 십 번대 후반 자리라고 한다면은 에이포 용지에 샤프로 점 하나 찍어 놓은 것과 다름없는 함유량입니다. 그런데 광고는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알러지 반응을 낮추는 가수분해 연어 함유, 알러지원으로 작용할 수 있는 원료를 가수분해한 연어를 함유하여 소화력을 높이고 거부 반응은 줄였습니다. 자, 이미 일, 이, 삼, 사 성분에서 알러지 다 옵니다. 이렇게 되면 월급날 통장 스쳐가는 월급만큼도 안 들어있는 원료를 저렇게 메인으로 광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놓고 반려인들이 만든 반려동물 친화 브랜드라고 당당하게 광고하고 있습니다. 정말 화가 나는 내용이 아닐 수가 없는데요. 아니 심지어 팥맛 첵스의 팥보다도 그래도 여기 이 점 이 퍼센트입니다. 십칠 성분이면은 영 점 몇 프로대입니다. 영 점 몇 프로. 이런 걸 인터넷에서 광고만 보시고 가격만 보시고 사시니 식이 알러지가 다시 올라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 다음 제품은 표기 오류 및 과대 광고입니다. 이 제품은 전화받은 동물병원의 근처 동물병원입니다. 방문했다가 처음 보는 사료가 있어서 유심히 봤습니다. 자, 성분표를 보시겠습니다. 사실 맨 위에 또 가수분해 연어 함유해서 알러지 최소화했다고 하네요. 성분표상 일 성분 오리입니다. 오리의 식이 알러지 있는 아이들 벌써 여기서 터집니다. 그나마 여기는 삼 성분이 가수분해 연어입니다만은 일 성분이 이미 의미가 없어졌습니다. 자, 해당 사료의 전면부입니다. 영문 부분을 파파고 번역기로 돌렸습니다. 자, 이 사료는 알레르기 발생을 최소화하는 저알레르기 식품이다. 예, 그럴 거면은 오리 빼고 가수분해 연어만 쓰시던지 아니면 가수분해 오리를 쓰셨어야죠. 이 사료의 문제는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이 성분 오리, 아, 일 성분 오리, 이 성분 홍합, 삼 성분 연어, 사 성분 쌀, 오 성분 보리, 육 성분 귀리, 칠 성분 참깨죠. 근데 이 사진 어떻습니까? 같은 사료의 같은 뒷면입니다. 영문 성분 표기입니다. 일 성분부터 오 성분까지는 똑같습니다. 그런데 육 성분에 참깨가 옵니다. 분명 국문 표기에는 귀리가 있는데 영문 표기에는 귀리가 아예 자취를 감췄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 문제가 커져죠. 제발 사료라고 아무렇게나 만드시 마시고 제대로 만듭시다. 이러니 국산 사료가 똥사료라고 욕먹는 겁니다. 앞으로 이와 같은 허위, 과장, 과대 광고 사료의 추적과 지적은 다음 시간에도 찾는 대로 계속 찾는 대로 영상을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